일하자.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? 좀 많이 졸잖아요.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일 년 내내 졸 겁니다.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아마 그럴 거고 맞을 겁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이 그래도 학생들을 한 오 년 이상 이렇게 지도해보면서 보는 게 어, 조는 친구는 졸고요. 안 조는 친구는 안 졸아요. 특별한 뭐가 없는 이상, 계기가 없는 이상. 뭔가 계기가 생겨야 돼. 근데 그 계기가 쉽게 생기는 게 아니라니까. 선생님 아버지께서 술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. 근데 어느 날 술을 안 마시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막 일 년이 돼가요. 왜 그럴까요? 어? 네, 췌장암에 걸리셔서 그래요. 수술했습니다. 근데 이제 마시면 뭐랑 관련돼 있으니까? 목숨이랑 관련돼 있으니까 안 마셔요. 물론 수술은 잘 됐습니다. 그래서 해피 해피해요. 자, 마찬가지예요. 친구 중에 담배를 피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말리려고 하지 마세요. 어차피 안 끊어요. 왜요? 암에 걸려야 끊습니다. 아니면 특별한 뭔가 여자친구가 아니 너 담배 피는 사람 싫어? 너랑 안 사겨? 이러면 이제 끊, 끊습니다. 근데 언제까지 끊는 줄 알아요? 그, 그 담배 피는 욕구에 비해서 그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게 그다지 그 정도까지 옛날만큼 좋아지지 않을 때 다시 담배 필걸요? 사람이 그렇다니까. 방법을 찾아야 돼. 어떻게 방법을 찾냐면, 그러니까 여러분이 결심을 딱 하는 순간에 안 이어져요. 헬스장 지금 고등학생 정말 많이 오거든요. 한 이틀 와요. 이틀 오고 안 와요. 근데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 학교는 가요, 안 가요? 왜 가요? 의지가 있어서 가요? 가야 하니까 가는 거잖아. 공부를 할까 말까? 그렇게 하지 마. 삼 년 동안은 그냥 해야지 하고 하세요. 해야 하는 거니까. 그래야 여러분이 안 괴로워. 남자 어디 가요? 군대 가요. 왜 가요? 가야 하니까 가는 거잖아. 그땐 여섯 시에 일어나요. 왜 일어나요? 일어나야 하니까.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보초 서요. 왜 서요? 보초 서야 되니까. 아무 의미 없다니까. 그래서 그냥 하면 돼. 여러분이 목표 잡고 하는 거는 진짜 계기가 있어야 돼. 선생님 인생 살아보니까 계기가 막, 막 그렇게 있지 않더라고. 초등학교 때 엄청 뚱뚱했거든요. 중학교 때도 엄청 뚱뚱했어요. 중일 때까지. 중일! 자, 중일이 딱 됐는데 어떤 여자애가 저한테 야, 지우개 좀 빌려줘 이러길래 어, 나한테 지우개를 빌려달라고? 어, 잠시만. 그린라이트인가? 그래서 지우개를 빌려줬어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야, 필기 좀 한 거 있어? 좀 보여줘. 나한테 필기 한 걸 보여주려고? 어, 그린라이트인가? 선생님, 숙맥이었어. 그래서 이제 어? 뭐지? 하고 그 여자를 좋아하기 시작합니다. 아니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셔틀이었고 이제 필기를 해주는 거였죠. 몰랐어. 근데 내가 착하게 막 부탁했어. 그래서 굉장히 설렜었는데 그 여자애를 내가 좋아하다 보니까 갑자기 뭐 제가 뚱뚱했는데 어머니께서 다이어트 보약을 지어주셨어요. 한 팔십만 원 하는 거. 그럼 제가 친구한테 주고 친구 보고 먹으라고 하고 친구한테 사탕 사줬어요. 먹기 얼마나 싫으면. 근데 이 여자를 좋아하게 딱 되니까 갑자기요, 밥을 안 먹고요, 먹었던 것 맛만 보고 싶고 밖에 나가서 줄넘기 하고 배드민턴 치고 반신욕하고 걔 소풍 가서 찍은 사진만 보고, 저는 여기 있었고 소풍 가서 찍었을 때 걔는 여기 있었거든? 근데 여기 애들 보면 살 빼자, 방학 끝나고 고백한다, 방학 끝나고 고백한다 하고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를 뺐어요.
하루에 바나나 한 개 먹었어. 우유 한 컵 마시고. 뭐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? 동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니까. 이거 아니면 안 돼. 근데 고백을 했냐? 못했어요. 왜? 학교에 딱 가니까 거울 볼 때는 자신감, 우리 남자는 그래요. 샤워가 나오고 거울 볼 때는 자신감이 넘쳐. 오케이, 십이 킬로그램 뺐으니 괜찮아. 오케이. 막상 학교 가니까 걔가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있었대. 몰래 아니, 칠반이래. 갔어. 딱 봤는데 그 당시에 제가 자존감이 낮으니까 아, 안 되겠다 이러고 고백을 못하고 그냥 끝났어요, 그렇게. 그런데 제가 스무 살이 되고 군대에 있는데 책 한 권 읽었어. 버킷리스트라고. 좋아했던 여자에게 고백하는 거가 적혀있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스무 살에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냅니다. 너 좋아했었다. 아, 진짜로! 그래서 보냈어, 그냥. 그래서 걔가 답장을 해줬는데 처음엔 내가 누군지도 몰랐지만 내가 막 설명했죠. 일 학년 때 이렇게 했던. 왜냐면 선생님이 중이 때 한국을 떠나버렸잖아. 저기, 저기, 저기 인도로 가버렸어요. 인도로 가버렸기 때문에 뭐 인도, 막 인도 하면 다 웃어. 어이가 없어. 나 미국 갔어. 오, 미국. 호주, 호주, 유럽, 오, 유럽, 인도, 인도? <laughs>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 그것도 해외인데? 예, 인도, 선생님, 인도는 손으로, 손으로 뭐, 손으로, 아니야, 그게 아니라니까. 유학 갔어요. 인도를 유학, 아, 인도로 유학 있어요. 예, 알아보시면 있습니다. 좀 저렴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연락을 했는데 그 다음 만날 기회가 뭐 있었나 없었나 하다가 안 만나고 끝나버렸는데, 근데 내가 십이 킬로그램를 뺄 수 있던 이유는 뭐라고? 어머님께서 나한테 살찌면 겁나 안 좋다, 뭐 하다 뭐 하다 다 알아. 누가 몰라. 근데 고기 먹는 게 너무 좋은데 먹고 토하고 먹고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그래요. 그러니까 제가 이 십이 킬로그램를 뺄 수 있던 이유는 좋아하던 여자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<laughs> 뭐 어떤 이유든 상관없, 이게 아니면 안 빼진다니까. 내가 안 졸고 싶어도 필요 없다니까. 존다니까. 이거는 이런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, 이, 그러니까 이걸 찾을래 아니면 그냥 할래, 딱 이 싸움이야. 어, 이걸 찾을래 아니면 그냥 할래. 하, 여러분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을 잡아. 공부를 겁나 잘하는 사람을. 어, 그러면 좀 하지 않을까? 아. 자, 사 번 보겠습니다. once 동그라미 치고요. 네, 별표 칠게요. 자, 따라해볼게요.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.